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에서 승리했지만 체력을 다 소진하고 이세벨의 살해 위협으로 마음까지 힘들어서 번아웃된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호렙산의 동굴로 피했습니다. 그리고 그 동굴 안에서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하나님 앞에 마음속 이야기를 다 쏟아놓으며 하나님께 위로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위로만 해주신 것이 아니라 그 호렙산 동굴 속에서 번아웃된 엘리야를 완전히 치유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어떻게 치료해 주셨을까요? 임마누엘로 치료해 주셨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동굴 입구에 서면 그 앞으로 지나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지나가시기 전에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술 만큼 엄청나게 센 광풍이 불었지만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나 땅이 심하게 흔들렸지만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또 호렙산 위에 큰 불이 임했지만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렇게 바람과 지진과 큰 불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바알신이 그것들을 다스리는 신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바알신이 바람과 지진과 큰 불을 다스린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바알신이 그것을 다스리는 것을 눈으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산을 부수고 바위를 깨뜨릴 광풍과 땅을 집어삼킬 큰 지진과 호렙산을 태워버릴 듯한 큰 불을 다스리시는 모습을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그는 이를 통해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잘 보여주시지 않는 그런 엄청난 광경을 목숨 걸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다가 번아웃된 엘리야 선지자에게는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놀라운 광경을 보여주신 후에 하나님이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께서 물으시니 엘리야 선지자가 또다시 대답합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첫 번째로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고 물으셨을 때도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라고 똑같이 대답했지만, 첫 번째 대답할 때는 힘들고 지친 속마음을 하나님께 모두 털어놓은 대답이고, 오늘 두 번째 대답은 아합과 이세벨이 날 죽이려고 쫓아다녀도 하나님께서 날 지켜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진짜 신이심을 내가 확실히 믿습니다. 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엘리야 선지자는 지친 몸과 마음이 완전히 치유되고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든 것이 치유된 엘리야 선지자에게 다시 사명을 주십니다. 다메섹으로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으로 세우시고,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엘리야의 뒤를 잇는 선지자로 세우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다가 지친 사람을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상한 심령과 지친 육신을 치유해 주셔서 다시 사명을 감당하도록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모든 것이 회복되고 치유됩니다. 모든 사람은 힘들고 지치고 고달픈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죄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고달픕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이 열렸고, 임마누엘의 하나님 곁에서 내가 살 수 있게 되었다는 복된 소식입니다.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이 복음을 확실히 믿고 위로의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나서 비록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내 삶의 현장 속에서 만나게 하여 주시어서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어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며 살아갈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에게 복을 내려주시어서 주인 되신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풍성히 거두게 하여 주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삶의 현장 속에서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복을 내려주시어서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통하여 그들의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인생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 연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고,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